기장군은 기장쪽파가 우리나라 유일의 쪽파 지리적 표시 등록 농산물로 등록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기장군과 기장쪽파 영농조합 법인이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오 년간 총 오 회 심의를 거치며 기장쪽파의 역사성, 유명성, 향토성 및 지리적 특성에 기인한 기장쪽파의 품질을 입증해낸 쾌거입니다. 기장쪽파는 부산에서 대저토마토에 이은 두 번째 지리적 표시 등록 농산물이 되었습니다. 기장군은 삼월 이십팔일 기장군청 구 층 대회의실에서 오규석 기장군수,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, 농협 기장군 지부장, 동부산 농협, 쪽파작목반장 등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지리적 표시 등록증 전수식을 가졌습니다.